서부 경남 지역 교통편의 증진과 항공산업 거점을 조성하기 위해 사천공항의 역할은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정치권과 지자체들도 이런 점을 감안해 사천공항의 추가 항공사 유치를 노력해왔는데 진에어가 화답해 이달부터 사천 김포 노선에 여객기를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박성철 기자입니다.
지난 2019년 사천공항 이용객은 22만여 명. 하지만 대형 항공사들이 적자를 이유로 잇따라 운항 노선을 철회하면서 이용객이 급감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소형 항공사 하이에어 취항이 이루어지면서 지난해부터는 점차 회복세에 있습니다. 이후 정치권과 경남도는 LCC 항공사들과 추가 취항 논의를 진행해왔습니다. 이런 가운데 최근 대한항공사 계열인 진에어가 화답해 김포 사천 노선의 신규 취항을 결정했습니다. 진에어 취항일은 이달 28일이며 투입되는 항공기는 B737-800 189석 규모입니다. 앞으로 진에어는 하루 두 번 김포와 사천을 왕복할 계획입니다. 진에어 취항에 협상 대표격으로 참여한 강민국 국회의원은 지난해 12월 초 대한항공과 진에어로부터 김포 사천 노선 신규 취항을 확답받았고 지난 27일 진에어 사천공항 신규 취항을 위한 업무 협약식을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강 의원은 지난 2년간 노력의 결실이라며 다양한 파급 효과들을 기대했습니다.
줄기차게 대한항공과 계열사에 있는 진에어의 이제 신규 취항을 위해서 뛰어다녔습니다. 서부 경남 도민의 교통 편익 증진은 물론이고 아마 항공산업 발전과의 또 시너지 효과도 창출할 수 있을 거로 보고 있고, 또 더 나아가서는 서부 경남권 또 관광산업 발전에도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경남도도 사천공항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제반 시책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도는 최근 조례상 기존 탑승률 70% 이하라는 운항장려금 지급 기준을 삭제해 지원 대상을 확대했고 올해 7억 원의 지원금을 책정해두고 있습니다. 또 기존의 제약 조건이었던 평일 낮 시간대 운항을 공군과 협의를 통해 재개해 운항 시간을 확대하는 방법으로 신규 취항 여건을 확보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진에어 취항 전인 이달 21일 국회에서는 강민국 의원 주최로 사천공항을 비롯한 중소공항 활성화 방안 세미나가 마련돼 중소지방공항에 취항하는 항공사에 대한 다양한 추가 지원책이 논의될 것으로 보입니다. SCS 박성철입니다.